오늘 살펴볼 글은 이경렬 전직업 외교관께서 더 칼럼니스트에 기고하신 글인데요. 제목부터가 상당히 도발적입니다. 전쟁 없어도 전략적 유연성 허용 안 된다. 이 칼럼을 바탕으로 한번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네.
우리의 가장 중요한 동맹이 오히려 우리를 가장 큰 위험으로 밀어넣을 수 있다. 이런 아주 날카로운 문제 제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필자는 특히 최근 미군 고위 인사들의 발언에서 그 위험의 신호를 딱 읽어내고 있는데요. 뭐랄까, 사실상 대만 해협을 둘러싼 가상의 전쟁은 이미 시작됐고 한국이 그 한복판에 놓여 있다는 그런 경고입니다.
바로 그 지점부터 시작해보죠. 지난 11월 17일에 제이비어 브런슨 주한미군 사령관이 한국은 중국의 위협을 억제할 수 있는 전략적 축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이게 표면적으로는 그냥 동맹을 강조하는 말처럼 들리는데 필자는 이걸 전혀 다르게 해석하더군요.
그렇죠. 필자는 이 발언이 사실상 대만 유사시에 주한미군은 출동할 거다. 그리고 한국은 그 출격 기지가 되어야 한다는 미국의 의지를 아주 노골적으로 드러낸 거라고 봅니다.
일종의 압박 신호다. 이렇게요?
네, 그런 거죠. 여기에 더해서 미 해군 참모총장은 한국군도 역할이 있을 것이라고 하고 또 케빈 김 대사대리는 한국 핵잠수함이 중국 견제용이라는 취지로 말하는 등 여러 발언들이 전부 하나의 방향을 가리키고 있다는 겁니다.
그 방향이라는 게 결국 주한미군의 전략적 유연성을 인정하라는 요구로 이어지는 거군요. 이 개념 사실 처음 듣는 이야기는 아니잖아요.
맞습니다. 전략적 유연성이라는 게 원래는 한반도 방어에 묶여있는 주한미군을요, 대만 같은 다른 지역 분쟁에도 투입할 수 있게 하자는 개념이거든요. 이게 한미 간의 굉장히 오래된 논쟁거리였죠.
네네.
필자는 이걸 허용하는 그 순간 한국은 우리의 의지와는 전혀 상관없이 미중 분쟁에 그냥 자동 개입하게 된다. 결국 중국의 직접적인 타격 목표가 되는 총알받이 신세가 될 수 있다고 아주 강력하게 경고하는 거죠.
여기서 필자가 제시하는 가상의 전쟁이라는 개념이 정말 흥미로웠습니다. 실제 포탄이 오고 가지 않더라도 이미 전쟁 상태에 돌입했다는 거잖아요.
네.
이게 그냥 수사적인 표현일까요? 아니면 정말 외교적으로 되돌릴 수 없는 지점을 넘었다고 보는 걸까요?
필자는 후자에 가깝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실제 군사 충돌이 없더라도 강대국들이 서로를 겨누면서 동맹을 규합하고 또 외교적, 군사적 진영을 구축하는 그 행위 자체가 이미 전쟁이라는 거죠.
아, 과거 냉전 시대의 쿠바 미사일 위기처럼요.
네, 바로 그렇습니다. 미국이 지금 일본, 필리핀, 쿼드, 오커스 이런 것들을 묶어서 중국을 압박하는 큰 그림에 한국을 끌어들이려는 시도 자체가 가상의 전쟁의 일부인 셈이죠.
그렇군요. 필자는 이 구도 속에서 우리가 선택을 강요받고 있다고 보는 거고요. 자, 그럼 이 암울한 시나리오 속에서 필자가 제시하는 해법은 무엇인가요? 단순히 위험하다 이런 경고에서 그치지는 않았을 텐데요.
결론은 아주 단호합니다.
우리가 왜 누구 편을 들어야 하는가? 이렇게 반문을 하면서 동맹이 국익보다 우선될 수는 없다고 딱 선을 긋습니다.
아주 단호하네요.
네. 그리고 구체적인 행동을 촉구하는데요. 첫째, 한국 정부가 공식적으로 주한미군의 전략적 유연성을 허용한 바 없다. 이 입장을 명확히 밝혀야 한다는 겁니다.
아, 침묵하면 안 된다.
그렇죠. 침묵이 암묵적인 동의로 해석돼서 외교적 재앙을 부를 수 있다는 겁니다.
굉장히 강한 주장입니다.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이재명 대통령의 방중 가능성까지 언급하면서 더 적극적인 외교를 주문하더군요.
네, 맞습니다. 만약에 방중이 성사된다면 시진핑 주석에게 직접 우리의 이런 입장을 전달해서 오해의 소지를 없애야 한다고 제안합니다. 그리고 칼럼은 이런 외침으로 끝을 맺습니다. 대한민국은 자주독립국이다. 미국은 경거망동 말라.
와,
필자의 아주 결연한 의지가 담긴 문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칼럼은 우리에게 정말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는 것 같습니다. 국가 안보를 위해 맺은 동맹이라는 안전장치가 역설적으로 우리를 더 큰 위험으로 끌어들이는 도화선이 될 수도 있다는 이 가능성. 독자 여러분은 이 딜레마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 이야기를 나눈 칼럼의 원문은 더칼럼니스트 홈페이지를 방문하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